안녕하세요. 행운파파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기업 역사상 절대 일어나지 않을 거라 믿었던 일, 해가 서쪽에서 뜬다는 말보다 더 불가능해 보였던 사건이 지금 우리 눈앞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시가총액 1위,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의 절대 지존, 지난 30년간 단 한 번도 왕좌를 내준 적 없던 삼성전자. 그런데 말이죠. 이 불패의 신화가 깨졌습니다. 그것도 아주 처참하게 말이죠. 2024년 3분기 충격적인 성적표가 공개됐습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의 영업이익 약 3조 9천억 원. 그런데 이 회사의 영업이익은 무려 7조 300억 원. 삼성이 3조를 벌 때 이 회사는 7조 원을 벌었습니다. 격차가 2배 가까이 벌어진 겁니다. 과거 삼성의 뒤만 쫓아다니며 만년 2등이라 불렸던 기업. 한때는 빚더미에 올라앉아 누가 좀 사주세요 라고 애원해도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았던 미운 오리새끼. 바로 SK하이닉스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어떻게 주인 없는 회사로 10년을 떠돌던 이 기업이 세계 최강 삼성전자를 무릎 꿇리고 AI 시대의 새로운 황제로 등극할 수 있었을까요? SK하이닉스가 써내려간 이 기적 같은 역전 드라마의 비밀, 그 시작은 화려한 영광이 아니라 가장 비참했던 지옥의 시간에서 출발합니다. 시계를 1990년대 후반으로 돌려보겠습니다. 당시 대한민국은 IMF 외환위기라는 국가적 재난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나라가 망할 뻔했으니 기업들도 구조조정을 해야 했죠. 정부는 대기업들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너희들끼리 겹치는 사업은 합쳐. 그래야 살아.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대기업 빅딜입니다. 반도체 산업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당시 반도체 시장에는 삼성전자 외에도 두 명의 플레이어가 더 있었습니다. 바로 현대전자와 LG반도체였죠. 정부는 이 둘을 강제로 합치기로 결정합니다. 문제는 누가 누구를 먹느냐였습니다. 현대와 LG 둘 다 자존심이 보통이 아니었죠. 특히 LG는 절대 반도체를 포기할 수 없다며 끝까지 저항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압박과 미묘한 힘의 논리에 의해 결국 현대전자가 LG반도체를 인수하는 것으로 결론이 납니다. 그렇게 1999년 현대전자와 LG반도체가 합쳐진 거대 기업이 탄생합니다. 하지만 이건 축복받은 결혼이 아니었습니다. 양쪽 직원들은 서로를 적대시했고 화학적 결합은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는 돈이었습니다. 현대전자가 LG반도체를 인수하면서 떠안은 빚, 그리고 기존의 현대전자가 가지고 있던 빚, 이걸 다 합치니 부채 규모가 무려 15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시작부터 빚더미 위에 지어진 모래성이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반도체 가격마저 폭락했죠. D램 가격이 바닥을 치면서 회사는 이자는커녕 직원들 월급 줄 돈도 없었죠.
결국 현대전자는 버티지 못하고 쓰러집니다. 현대그룹마저 손을 떼버리면서 이 회사는 주인이 없는 상태로 채권단, 즉 은행들의 관리를 받게 됩니다. 이때 이름이 바뀝니다. 현대의 HY와 전자의 NICS를 합쳐 하이닉스라는 간판을 달게 된 거죠. 하지만 이름만 바뀐다고 빚이 사라지나요? 하이닉스는 이때부터 장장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주인 없는 회사라는 설움을 겪으며 생존을 위한 처절한 사투를 벌이게 됩니다. 2001년 하이닉스의 상황은 최악으로 치달았습니다. 돈은 말라가고 빚독촉은 심해지고 결국 채권단은 결단을 내립니다. 이대로는 안 돼. 해외에 팔아버리자. 대상은 미국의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이었습니다. 지금은 SK하이닉스에 밀려 3등 취급을 받지만 당시 마이크론은 거대한 포식자였습니다. 협상 테이블이 차려졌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굴욕 그 자체였습니다. 마이크론은 하이닉스의 가치를 헐값으로 후려쳤습니다. 너네 부채 덩어리잖아. 우리가 사주는 것만 해도 고마워해. 이런 태도였죠. 채권단은 급했습니다. 빨리 털어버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마이크론이 제시한 굴욕적인 조건을 받아들이고 매각 양해 각서까지 체결해 버립니다. 가격은 고작 약 40억 달러 수준. 대한민국 반도체의 한 축이 미국 기업의 하청 공장으로 전락할 위기였습니다. 직원들은 머리띠를 두르고 거리로 나왔습니다. 우리 기술을 헐값에 넘길 수 없다. 하이닉스를 살려내라. 하지만 채권단의 의지는 확고해 보였습니다. 모두가 하이닉스는 이제 끝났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역사를 바꾼 반전이 일어납니다. 하이닉스 이사회가 이 매각안을 부결시켜 버린 겁니다. 이 가격에 파는 건 헐값이 아니라 국부 유출이다. 우리는 독자 생존할 수 있다. 채권단은 난리가 났습니다. 너희 제정신이야? 망하면 책임질 거야? 온갖 협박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하이닉스 임직원들의 눈에는 도끼가 서려 있었습니다. 그래, 한번 해보자. 우리 손으로 이 회사를 살려서 너희가 틀렸다는 걸 보여주겠다. 이때부터 하이닉스의 눈물 젖은 빵 먹는 시절이 시작됩니다. 돈이 없어서 장비를 못 사면 중고 장비를 고쳐서 썼습니다. 공장을 새로 지을 돈이 없으면 기존 공장 내부를 뜯어 고쳐서 생산량을 늘렸습니다. 일명 불굴의 하이닉스 정신. 월급이 밀리고 언제 회사가 망할지 모르는 불안감 속에서도 엔지니어들은 밤을 새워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그렇게 10년을 버텼습니다. 주인 없이, 지원 없이, 오직 직원들의 피와 땀으로. 하지만 반도체는 돈의 전쟁입니다. 매년 수조 원을 쏟아부어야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곳이죠. 언제까지 헝그리 정신으로만 버틸 수는 없었습니다. 하이닉스에게는 강력한 구원투수가 필요했습니다. 막대한 자금을 쏟아부어줄 진짜 주인. 하지만 빚더미에 앉은 반도체 회사를 누가 사려고 할까요? 시장에 매물로 나왔지만 아무도 손을 들지 않았습니다. 삼성은 독점 규제 때문에 살 수 없었고 다른 대기업은 반도체는 이제 끝물이다 라며 고개를 저었죠. 바로 그때 모두의 예상을 깨고 손을 번쩍 든 남자가 있었습니다. 반도체와는 아무런 상관도 없는 기름집 사장님.
바로 SK그룹의 최태원 회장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기름 팔던 회사가 무슨 반도체냐? SK가 드디어 미쳤구나. 저거 사서 그룹 전체가 망할 수도 있다. 심지어 SK 내부 임원들조차 최태원 회장을 뜯어 말렸다고 합니다. 회장님, 절대 안 됩니다. 반도체는 변동성이 너무 큽니다. 이건 불 속에 기름을 들고 뛰어드는 겁니다. 하고 말이죠. 하지만 최태원 회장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는 남들이 보지 못한 하이닉스의 진짜 가치를 꿰뚫어 보고 있었던 겁니다. 과연 최태원 회장은 하이닉스에서 무엇을 봤을까요? 그리고 이 무모해 보이는 도박은 어떻게 신의 한 수가 되었을까요? 2011년 SK그룹 최태원 회장이 하이닉스를 사겠다고 선언했을 때 재계의 반응은 한마디로 비웃음이었습니다. 당시 여론을 적나라하게 표현하자면 이랬어요. 기름이나 팔고 전화나 터뜨리던 내수기업이 세계 전쟁터인 반도체판에서 뭘 할 수 있겠어? 이건 승자의 저주야. 하이닉스 빚 갚다가 SK그룹 전체가 휘청거릴걸? 심지어 SK그룹 내부 임원들조차 도시락을 싸들고 다니며 말렸다고 합니다. 회장님, 반도체는 매년 조단위 투자가 필요한 돈 먹는 하마입니다. 게다가 지금 D램 가격이 바닥입니다. 이거 샀다간 우리 다 죽습니다. 실제로 당시 하이닉스의 성적표는 처참했었죠. 인수 직전 2011년 4분기 영업손실 1,000억 원대, 1년 내내 적자에 허덕이던 상황이었죠. 누가 봐도 밑빠진 독이었습니다. 하지만 최태원 회장의 생각은 달랐어요. 그는 단순히 반도체 회사를 산 게 아니었습니다. 내수 시장에 갇혀있던 SK그룹을 글로벌 수출 기업으로 탈바꿈시킬 유일한 티켓이 바로 하이닉스라고 본 겁니다. 그는 임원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반도체는 한다. 나는 이미 1년 전부터 반도체 공부를 끝냈다. 결국 2012년 2월 SK는 약 3조 4천억 원을 투입해 하이닉스를 품에 안습니다. 이름도 SK하이닉스로 바뀌었죠. 하지만 진짜 도박은 이때부터였습니다. 보통 기업을 인수하면 처음엔 몸을 사립니다. 재무 상태를 살피고 구조조정을 하죠. 그런데 최태원 회장은 정반대로 움직였습니다. 인수 첫 해인 2012년 무려 3조 8,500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시설 투자에 쏟아 부어 버립니다. 당시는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이 불황이라 경쟁사들이 투자를 줄이던 시기였습니다. 주변에선 미쳤다고 했습니다. 적자 기업이 무슨 돈이 있어서 투자를 늘리냐며 혀를 찼죠. 하지만 이건 철저하게 계산된 승부수였습니다. 남들이 겁먹고 투자를 줄일 때가 격차를 벌릴 수 있는 유일한 기회다. 이 역발상 투자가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거짓말처럼 시장의 흐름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스마트폰 시대가 열리면서 모바일용 반도체 수요가 폭발한 겁니다. 경쟁사들이 이제 좀 투자해볼까 하고 머뭇거릴 때 이미 최신 설비를 깔아놓은 SK하이닉스는 물건을 찍어내기 바빴습니다. 준비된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었죠.
2012년 2분기 인수 3개월 만에 흑자로 전환하더니 이후로는 그야말로 돈을 쓸어 담는 수준이 되었습니다. 특히 2017년과 2018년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터졌을 때 SK하이닉스가 벌어들인 돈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2018년 한 해 영업이익만 약 20조, SK텔레콤, SK이노베이션 등 그룹의 형님들을 다 합친 것보다 더 많은 돈을 혼자 벌어왔습니다. 그룹의 미운 오리 새끼가 황금알을 낳는 봉황으로 다시 태어난 겁니다. SK그룹 전체 영업이익의 80%를 책임지는 절대적인 에이스. 사람들은 이제 최태원 회장의 안목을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신의 한 수였다. 대한민국 M&A 역사상 최고의 성공작이다. 하지만 여러분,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짙은 법입니다. 이 화려한 성공 뒤에는 아무도 모르게 자라나고 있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만년 2등이라는 꼬리표였습니다. 돈은 많이 벌었지만 기술력에서는 냉정하게 말해 삼성전자의 적수가 되지 못했습니다. 시장의 인식은 명확했습니다. 1등은 삼성, 하이닉스는 삼성이 남긴 파이를 먹는 2등. 하이닉스가 기술로 삼성을 이긴다? 이건 업계에서 농담으로도 하지 않는 말이었습니다. 삼성은 외계인을 고문해서 기술을 만든다는 초격차의 상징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바로 이 만년 2등의 서러움 속에서 SK하이닉스의 엔지니어들은 조용히 칼을 갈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기술, 경쟁자들조차 그거 돈 안 된다며 포기했던 기술. 2009년부터 SK하이닉스의 연구실 구석에서 개발되고 있었던 어떤 이상한 반도체 프로젝트. 당시엔 이름조차 생소했던 그 기술 이름은 바로 HBM이었습니다. 지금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AI 반도체의 심장, 그 전설의 시작은 화려한 조명이 아닌 돈도 안 되는 걸 왜 하냐는 핀잔 속에서 싹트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런 취급을 받았을까요? 그 이유는 당시 시장을 지배하던 절대 법칙을 정면으로 거스르는 물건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반도체 업계는 오랫동안 깨지지 않는 불문율이 하나 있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소품종 대량 생산이 정답이다. 즉, 한두 가지 종류를 엄청나게 많이 찍어내서 싸게 파는 놈이 이긴다는 거죠. 이게 바로 삼성전자가 지난 30년간 세계를 제패한 규모의 경제 공식이었습니다. 그런데 SK하이닉스는 고민했습니다. 우리가 삼성만큼 공장을 많이 지을 수 있나? 없다. 돈으로 싸워서 이길 수 있나? 불가능하다. 그렇다면 남들이 안 하는 것, 아니 못하는 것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주목한 것이 바로 적층 기술이었습니다. 기존 반도체는 단독주택처럼 평평하게 하나씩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데이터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니 이 평평한 땅이 꽉 차버린 거죠. SK하이닉스는 생각했습니다. 옆으로 못 가면 위로 쌓자. 아파트를 짓자. 이게 바로 HBM의 핵심 원리입니다. D램 여러 개를 수직으로 쌓아 올린 뒤 그 사이에 미세한 구멍을 수천 개 뚫어서 전기가 통하게 만드는 기술이죠. 말은 쉽죠. 하지만 이건 기술적으로 미친 짓에 가까웠습니다. 머리카락 굵기에 20분의 1도 안 되는 칩에 구멍을 뚫고 그걸 완벽하게 이어 붙여야 했으니까요.
불량률은 치솟고 만드는 비용은 일반 D램보다 몇 배나 비쌌습니다. 2013년 SK하이닉스가 세계 최초로 HBM 개발에 성공했을 때도 시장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기술은 신기한데 너무 비싸서 누가 사요? 그거 고사양 게임이나 슈퍼컴퓨터에 아주 조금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실제로 HBM은 오랫동안 돈 안 되는 기술 취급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경쟁사인 삼성전자조차 한때 HBM 전담팀의 규모를 축소하고 투자의 우선순위에서 미뤄뒀다는 말이 돌 정도였죠. 시장성이 없다는 냉정한 판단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SK하이닉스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언젠가 데이터의 시대가 온다. 그때는 속도가 생명이다. 이 믿음 하나로 무려 15년 동안 적자를 감수하며 HBM 연구에 매달렸습니다. 이건 경영진의 뚝심과 엔지니어들의 집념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남들이 가성비를 외칠 때 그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최고 성능이라는 칼날을 갈고 닦았던 겁니다. 그리고 2022년 겨울 SK하이닉스가 기다려온 그날이 마침내 찾아왔습니다. 오픈 AI가 내놓은 생성형 AI, 챗GPT가 전 세계를 강타한 겁니다. 사람들은 AI 성능에 경악했습니다. 그런데 이 똑똑한 AI를 돌리려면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를 순식간에 처리할 수 있는 두뇌가 필요했죠. 그 두뇌가 바로 엔비디아의 GPU였습니다. 엔비디아의 젠슨황 CEO는 쾌재를 불렀습니다. 주문이 폭주했으니까요. 그런데 심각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신의 GPU 옆에서 데이터를 쉴 새 없이 퍼날라줄 초고속 메모리가 턱없이 부족했던 겁니다. 일반 D램으로는 AI의 속도를 도저히 따라갈 수 없었습니다. 유일한 대안은 HBM뿐이었죠. 젠슨황은 급하게 전 세계 반도체 기업들을 둘러봤습니다. 지금 당장 최고 성능의 HBM을 대량으로 공급해 줄 수 있는 곳이 어디인가? 그 질문에 자신 있게 손을 든 기업은 단 한 곳, 삼성도 마이크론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SK하이닉스였죠. SK하이닉스는 이미 3세대를 넘어 4세대인 HBM3를 세계 최초로 양산하고 있었습니다. 경쟁사들이 시장성 없다며 주춤거릴 때 혼자서 묵묵히 다음 세대 기술을 준비해 놓은 덕분이었죠. 엔비디아는 망설임 없이 SK하이닉스 손을 잡았습니다. 그렇게 SK하이닉스는 엔비디아의 최신 AI칩인 H100에 들어가는 HBM을 사실상 독점 공급하게 됩니다. 이 순간 반도체 시장의 판도가 뒤집혔습니다. 갑이었던 고객사들이 SK하이닉스 문 앞에 줄을 서서 제발 물건 좀 달라고 사정하는 진풍경이 벌어진 겁니다. 반면 반도체 제왕 삼성전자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동안 삼성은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1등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자본도 인력도 압도적이었으니까요. 하지만 HBM은 달랐습니다. 이건 돈으로 하루아침에 찍어낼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10년 넘게 쌓아온 공정 노하우와 수율의 격차는 생각보다 컸습니다. 삼성전자가 부랴부랴 HBM팀을 다시 꾸리고 추격에 나섰지만 이미 버스는 떠난 뒤였습니다. 엔비디아라는 가장 큰 손은 이미 SK하이닉스와 끈끈한 동맹을 맺은 상태였죠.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2024년 3분기 실적, SK하이닉스 영업이익 7조 원대, 삼성전자 반도체 3조 원대. 이 숫자는 단순한 실적 차이가 아닙니다. 기술의 삼성이라는 자존심이 무너진 역사적인 사건이죠. 만년 2등이 1등을 실력으로 눌러버린 완벽한 복수극의 완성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SK하이닉스의 앞길이 탄탄대로처럼 보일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반도체 역사를 통틀어 영원한 1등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1등이 된 순간부터 진짜 공포가 시작되죠. 지금 SK하이닉스 경영진이 샴페인을 터트리는 대신 매일 밤잠을 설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제국의 역습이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는 지금 자존심에 치명상을 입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덜 번 문제가 아닙니다. 기술 주도권을 뺏겼다는 건 삼성 반도체의 존재 이유를 부정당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은 지금 전시 체제에 돌입했습니다. HBM 사업부 수장을 전격 교체하고 그룹 내 최고 에이스 엔지니어들을 HBM 팀으로 몽땅 차출했습니다. 사실상 SK하이닉스 타도를 목표로 총동원령을 내린 겁니다. 삼성의 전략은 무섭습니다. 지금 당장은 HBM3에서 밀렸지만 다음 세대인 HBM4에서 판을 뒤집어 버리겠다는 겁니다. 삼성은 전 세계에 유일하게 메모리 반도체와 파운드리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를 다 할 수 있는 종합 반도체 기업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SK하이닉스는 HBM만 만들어서 엔비디아에 갖다 바쳐야 하지만 삼성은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엔비디아, 우리한테 맡기면 HBM도 만들고 그거 묶어서 GPU packaging도 해주고 한 방에 다 처리해줄게. 그러니까 SK 거 쓰지 말고 그냥 우리한테 통으로 맡겨. 이 턴키 전략이 먹혀들면 SK하이닉스 독점 체제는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거인이 작정하고 휘두르는 몽둥이는 생각보다 훨씬 아플 수 있습니다. 이런 삼성보다 더 골치 아픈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지정학적 리스크, 쉽게 말해 미국과 중국의 싸움입니다. SK하이닉스에게 중국은 애증의 땅입니다. SK하이닉스가 만드는 D램의 무려 40%가량이 중국 우시 공장에서 생산됩니다. 세계 최대의 생산기지가 바로 중국에 있는 거죠. 그런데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중국 공장에 최신 반도체 장비 반입하지 마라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반도체 공장은 몇 년만 지나도 설비가 구형이 됩니다. 계속해서 최신 장비로 갈아 끼워줘야 최첨단 반도체를 만들 수 있죠. 그런데 장비 반입이 막힌다? 그럼 우시 공장은 서서히 낡아빠진 고철 공장이 된다는 뜻입니다. SK하이닉스 입장에서는 멀쩡한 공장이 하루아침에 무용지물이 될 수도 있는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셈입니다. 게다가 중국 기업들의 추격도 무섭습니다. CXMT 같은 중국 반도체 기업들이 정부의 돈을 등에 업고 미친 듯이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HBM 같은 최첨단 기술은 못 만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흔히 쓰는 구형 D램 시장에서는 이미 중국이 가격을 후려치며 시장을 잠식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로서는 위에서 삼성이 HBM4로 찍어 누르려고 하고 밑에서는 중국이 저가 공세로 발목을 잡는 샌드위치 위기가 다시 찾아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 가장 본질적인 공포가 남아 있습니다. 지금의 이 AI붐, 진짜일까? SK하이닉스의 현재 실적은 사실상 AI 올인의 결과입니다. HBM이 워낙 비싸게 팔리니까 돈을 버는 거죠. 그런데 만약 AI 열풍이 닷컴 버블 때처럼 한순간에 꺼진다면, 빅테크 기업들이 생각보다 AI로 돈 벌기 힘드네 라며 투자를 줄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HBM 주문은 끊기고 공장에 쌓아둔 재고는 똥값이 되고 늘려놓은 설비는 고스란히 빚으로 돌아올 겁니다. 반도체 산업은 역사적으로 늘 호황과 불황을 반복해왔습니다. 산이 높으면 골짜기도 깊은 법이죠. 지금 SK하이닉스는 역사상 가장 높은 산봉우리에 서 있습니다. 그 말은 즉 어쩌면 바로 발밑에 가장 깊은 낭떠러지가 입을 벌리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뜻입니다. 최태원 회장과 SK하이닉스 구성원들도 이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7조 원을 벌고도 웃지 못하는 겁니다. 지금 이 승리가 완벽한 부활인지 아니면 마지막 불꽃인지 아직 확신할 수 없으니까요. 지옥에서 돌아온 SK하이닉스. 과연 이들은 삼성의 역습과 중국의 추격, 그리고 거품의 공포를 이겨내고 진정한 반도체의 새로운 왕으로 역사를 다시 쓸 수 있을까요? 아니면 10년의 반란으로 끝난 채 다시 2등의 자리로 내려가게 될까요? 지금까지 우리는 빚더미에 앉아있던 미운 오리 새끼가 어떻게 세계 최강의 거인을 넘어섰는지 그 숨가쁜 드라마를 함께 했습니다. SK하이닉스의 승리가 우리에게 주는 울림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벌었다는 차원을 넘어섭니다. 이건 버티는 자가 이긴다는 평범하지만 위대한 진리를 증명해냈기 때문입니다. 10년 넘게 주인 없이 떠돌던 시절, 경쟁사들이 최신 장비로 무장할 때 중고기계를 닦고 조이며 버텼던 엔지니어들, 망할 회사에 왜 가냐는 비웃음을 들으며 입사했던 신입사원들, 그리고 모두가 말릴 때 인생을 건 베팅을 했던 경영진. 그들이 공유했던 건 딱 하나였습니다. 우리는 2등이다. 하지만 영원히 2등으로 살지는 않겠다. 이 처절한 언더독 정신이 없었다면 남들이 거들떠보지 않던 HBM이라는 기술을 15년이나 붙들고 있을 수는 없었을 겁니다. 그 미련할 정도의 뚝심이 결국 AI라는 시대의 파도를 만났을 때 가장 높이 비상하는 날개가 되어준 것이죠. 이제 SK하이닉스는 새로운 출발선에 섰습니다. 과거의 반도체가 단순히 데이터를 저장하는 창고 역할이었다면 SK하이닉스가 연 HBM의 시대는 메모리가 데이터를 처리하는 두뇌의 일부가 되는 혁명입니다.
그들은 이제 삼성의 뒤를 쫓던 추격자가 아닙니다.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장 먼저 개척해야 하는 선도자가 되었습니다. 앞길은 험난할 겁니다. 깨어난 거인 삼성전자의 역습은 매서울 것이고 중국의 추격은 집요할 것이며 반도체 사이클의 파도는 언제든 다시 덮쳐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라는 기업의 DNA 속에는 가장 어두운 지옥을 견뎌낸 생존 본능이 새겨져 있다는 것을요. IMF의 파도 속에서도 매각의 굴욕 속에서도 끝내 살아남았던 그들이기에 이번 위기 또한 또 다른 기회로 만들어낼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SK하이닉스의 이야기를 보면 무엇을 느끼셨나요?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이 아무리 노력해도 1등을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보이지 않는 벽에 막혀 있는 것 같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SK하이닉스가 보여준 이 기적 같은 역전극을 기억해 주십시오. 가장 초라한 곳에서 시작해 가장 화려한 정점에 선 그들의 이야기가 지금 힘든 시간을 버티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뜨거운 희망의 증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세상의 이슈를 쉽고 재밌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저는 이슈와이슈 채널의 행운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